10월 15일 부동산 정책이 발표됨으로써 경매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 우리 경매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론적인 부분을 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대리님 발표 난 거 아시죠?
네.
10월 15일 날 저희가 지금 큰 이슈가 두 개가 발표가 됐죠. 첫 번째는 뭐예요?
서울 전체 25곳, 경기 12곳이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그렇죠. 가장 큰 게 지금 제일 큰 게 이겁니다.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고 서울 전역입니다. 서울만 보자면.
네네.
그리고 10월 20일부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다 지정이 됐습니다.
네.
기존의 용산과 강남 3구가 투기과열지구 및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확장됐죠. 확장돼서 그러면 이게 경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많이 바뀌었거든요. 많이 바뀌었고 주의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하나. 먼저 대책이 발표되면서 어떤 것들이 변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이제 지정 효과 이래가지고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 과열 지구에서 일단 대출이 많이 어떻게 됐다?
막혔어요.
예, 줄었다.
네.
그죠? 그리고 주택 있는 사람은 대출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옵니다.
뭐 안 나온다. 뭐 이런 겁니다.
네.
결국은 돈 있는 자만이 부동산을 사라. 뭐 이런 얘기겠죠?
맞아요.
이렇게 보시면 뭐 세제, 뭐 양도세 뭐 한다? 아무튼 세금도 많이 내라.
중과.
뭐 이런 얘기겠지 뭐.
네. 네.
뭐 전매 제한, 뭐 사지 마라. 뭐 이런 얘기겠죠?
네네.
청약, 이건 뭐 제한을 주겠다. 청약도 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겠죠?
네.
또 뭡니까? 그 다음에 정비사업에서 여기 보면 재건축에서는 공급 하나밖에 안 한다.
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재건축 재개발의 조합원 지위양도가 어떻게 된다?
제한된다.
제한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마지막 보니까 뭐 자금 조달 계획을 세워라. 어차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면요, 무주택자여야 되고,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 써야 되고, 또 뭐 해야 돼요?
자금 조달 계획서. 실거주해야 되고요. 실거주.
예, 실거주 해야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겹쳐 있죠.
네네네.
예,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뭐 이 세 가지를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어떻게 됐다?
네네네.
결과적으로는 뭐 다 하지 마라.
네.
예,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고 세금 팔면 세금을 왕창 내야 되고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네네네. 네.
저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 이제 경매랑 엮어 가지고 좀 볼 게 좀 있습니다. 경매를 지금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물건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그전에는 몰라도 됐었는데요. 이제는 강화가 됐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하나. 여기 보시면 정비사업 부분에 좀 있는 거죠. 재건축, 재개발, 조합, 지위양도가 어떻게 된다?
제한된다.
제한된다. 그러면 어떻게 제한되느냐? 그거를 오늘 이론적으로 조금 설명을 듣고요. 다음 시간에 물건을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입니다. 도정법이라고 하는데요. 조합원의 지위, 아까 제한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제한하는지를 우리가 법률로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법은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아, 총 4개네요. 아, 총 5개인가요? 점점 많아지네. 맨 위에 제일 큰 법이 뭐예요? 대한민국에서?
헌법.
그렇죠. 헌법. 그 밑에?
몰라요.
아, 그렇죠. 법대 안 나왔으니까. 네, 저도 안 나왔습니다.
네.
법의 체계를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맨 위에 있는 게 방금 얘기한 헌법.
헌법.
네, 헌법 안 거 어디예요? 헌법 위에 참고로 뭐 있는 줄 아세요?
몰라요.
진짜로요?
대통령?
아니요. 떼법.
떼법?
떼법, 떼법.
떼법이 뭐예요?
예? 떼쓰면 받아주는 법. 떼법. 예. <laughs> 그 밑에 헌법.
네.
예. 암암리에 잘 써먹어요.
네.
막 이렇게 막 떼쓰면 받아주잖아요. <laughs> 떼법. 그 밑에 헌법. 헌법 밑에 법입니다. 법률이라고 하는 거죠.
음, 네.
법. 법. 그 다음에 법 밑에 법은 누가 정해요? 법은 누가 만들어요?
국회의원?
그렇죠. 국회의원이 만들어요. 그럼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면 법을 촘촘하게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요.
네.
개괄적으로 만듭니다. 그럼 구체적인 건 이 법 밑에 대통령령이라고 하는 시행령을 만들어요.
음, 음, 음.
대통령이.
네.
그리고 그 시행령 밑에 또 더 촘촘하게 만듭니다. 이런 걸 시행규칙이라고 해요. 요건 국토부 장관이 만듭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그 밑에 또 뭐가 있냐면 조례라는 게 있어요. 각 지자체마다 조례. 서울시 조례, 또 뭐 각 지자체, 뭐 안양시 조례, 이렇게 뭐 과천시 조례, 이렇게 조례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조례가 쭉 이게 이제 법률의 상하관계예요.
음,
하위에 있는 법령이 상위에 있는 법령을 침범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헌법 그럼 위반이 되는 거죠.
네.
법에서.
네.
법 위반이 되면 상위법을 침범할 수는 없어요. 그 상위법 안에서 이렇게 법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법을 보시면, 자, 법이 있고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럼 자, 봅시다. 법을 보는 요령입니다. 먼저 법을 보는 겁니다. 도시민 주거환경정비법. 아까 투기과열지구에서는 뭐 조합원 지위가 제한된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한되냐는 거예요.
네.
그럴 때 우리가 보여주는 건 법입니다. 법. 그냥 제한된다. 누가 제한한다는데 그냥 뭐 이렇게 인터넷 보니까 써져 있더라 이런 말 하지 말고, 그죠? 예, 정확하게 내가 요거를 법률에서 찾아낼 수 알아야 됩니다. 요런 훈련도 하시면 아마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래서 결론이 뭔데 자꾸 그렇게 얘기하시면 과정도 중요한 겁니다. 오늘은 과정을 뭐 많이는 안 할 거지만 과정을 이렇게 보는 거를 자꾸 습관을 하면요, 법을 보는 눈이 좀 높아집니다. 그러면 누구나 찾을 수 있습니다. 좀 다 오픈돼 있으니까 법률 정보나 법제처 들어가면 법을 다 볼 수 있거든요. 법을 보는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제가. 자, 봅시다. 자, 조합원의 자격입니다. 여기서 빨간색만 읽어보세요. 한번 빨간색만 한번 읽어보세요.
네, 2항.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 후, 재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 후, 해당 정비사업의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없다.
아, 딱 심플하죠. 자, 정리 한번 해보세요.
네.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재건축 사업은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소유권을 가져오면, 또는 재개발 사업에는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 후에 소유권을 가져오면 조합원이 될 수 없대요.
그쵸? 예, 빨간색이 딱 정리사항이죠.
네네네.
보니까. 자, 그런데 뒤에 단서조항이 붙었네요.
네.
다만 읽어보세요.
양도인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그 양도인으로부터 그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원래는 안 되는데, 원래는 재건축이나 재개발에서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 전매가 안 되는데, 즉 뭐예요?
네.
조합원 지위양도가 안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다만 다음 각 호의 경우에는 된다 안 된다? 된다. 이런 단서조항을 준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단서조항이 중요하겠죠? 그 단서조항을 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쪽 있는데 이거 이제 이거를 호라고 하는데 1호, 2호, 3호, 4호, 5호, 7호까지 있거든요. 간단간단하게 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경매 쪽만 볼 거니까 뭐 세대원이 뭐 질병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뭐 요양 가서 사업구역 외로 나갔을 경우에, 두 번째 상속으로 받았을 때 이런 건 줘야 되겠죠?
네네.
돌아가지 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예, 이런 경우에는 준다 뭐 이런 얘기고요.
네.
해외로 다 이주 간대요. 뭐 이럴 때는 해외로 이주 가지 말라고 할 수 없는 거니까 피치 못할 사정이잖아요.
네.
그런 내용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런 내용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6항 뭐 있고 7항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 밖에 불가피한 사정으로 네.
7호. 네, 7호.
7호 그 밖에 불가피한 사정으로 양도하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아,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불가피한 사항으로 양도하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라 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가 안 나와 있잖아요.
네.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 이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시행령, 대통령령으로 해놓은 게 지금 법이니까 시행령에 구체적으로 적어놨으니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시행령을 봐라 이 얘기입니다.
음, 음.
그래서 다시 법의 시행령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시행령입니다. 여기 보시면 조합원의 자격 등 해서 여기 뭐라고 됐습니까? 여기 위에 있는 중이죠. 39조 2항 제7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말한다. 그래서 또 구체적으로 나오죠.
네.
보실까요?
네.
먼저 1항, 이제 1호, 2호, 3호, 4호 쭉 나오는데요. 요건 지금 우리가 경매랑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쭉 이제 그 기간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이 늘어지는 경우에 뭐 그런 경우에는 뭐 된다 된다 그런 얘기고요. 이어서 보시면 자, 5항 5호 보세요. 5 읽어보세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및 금융기관에 대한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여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의 토지 또는 건축물이 경매 또는 공매되는 경우.
아, 그러니까 국가나 지자체가 또는 금융기관이 뭐를 넣었을 때? 경매를 넣었을 때 또는 공매를 넣었을 때는 입주권이 승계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예외 조항으로. 그 얘기죠.
네네.
우리는 지금 경매나 공매를 보고 있는 거니까.
네. 네네.
오케이. 아, 그러면 누가 넣어야 되는 조건이 있죠? 주어가 있잖아요.
네.
누가? 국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금융기관인데 이 금융기관이 또 애매하잖아요. 누군지.
네.
그죠? 그래서 가로 해가지고 또 써놨어요. 뭐라고 써있어요?
주택법 시행령 제71조 제1호 각목의 금융기관을 말한다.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요걸 또 찾아보시는 거예요.
네.
법에서 주택법 시행령을 인터넷 치면 나옵니다. 제71조 1호 항목이 금융기관이 누굴까? 그래서 봤더니 찾아봤습니다. 주택법 시행령에서 나오는 게, 자, 해당 주택의 입주자에게 주택 구입 자금의 일부를 융자해 줄 목적으로 주택도시기금이나 다음 항목의 금융기관으로부터 주택건설자금의 융자를 받은 경우, 그래서 나와 있는 게 은행, 중소기업은행, 상호저축은행, 보험회사. 그리고 밑에 또 뭐라고 써있어요?
그 밖의 법률에 따라 금융 업무를 수행하는 기관으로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관.
그렇죠. 또 여기 있네요. 아, 요 네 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밖에 또 법률에 따라서 누가 정해놨다고요?
국토교통부가요.
국토교통부령.
교통부령.
지금 무슨 말이냐면 주택법 시행령 밑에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 게 또 있다. 즉 그러면 주택법 시행규칙을 보는 겁니다.
네.
이 국토부령이 국토부 장관이 정해놓은 거니까.
음. 네.
그래서 제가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니까 여기는 시행규칙입니다. 시행규칙. 시행령이 아니고 못하네요.
네네네.
자, 그 다음 계속 볼까요? 자, 여기 써있죠. 자, 주택법 시행령 71조 1호 마목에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관이란 다음 각 호의 기관을 말한다. 어디?
농협은행, 수산업협동조합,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 산림조합, 한국주택금융공사, 체신관서.
체신관청은 어디예요?
우체국.
네, 그렇죠. 우체국입니다. 이런 것이 다 뭐다? 지금 본 게 뭐예요?
금융기관.
그렇지. 예, 이게 금융기관이다. 국가, 지자체, 금융기관이 경매나 공매를 넣으면 조합원 지위가 승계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이게 핵심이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투기과열지구에서 지금 10월 20일부터, 2025년 10월 20일부터요. 즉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총 서울에 25곳, 그 다음에 경기도 12곳, 총 37곳이 투기과열지구로 지금 묶였습니다. 거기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시행하고 있는 곳에 경매가 나왔을 때 조합원 지위양도가 안 된다, 이 말이죠. 재건축에서는 조합설립 인가 후에, 재개발에서는 관리처분 인가 후에. 근데 재개발은 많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의 사업들이 많이 끝났고요. 이제 초기가 많아서 재개발은 많이 없는데 이 재건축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강북 조심해야 됩니다. 강북. 재건축의 조합설립 인가 후에 경매가 나왔을 때 낙찰받으면 어떻게 된다? 현금 청산이 된다. 다만 어떤 경우에 국가나 지자체, 금융기관이 경매를 넣은 경우에는 조합원 승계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자, 공매도 국가 또는 지자체가 공매를 신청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그런데 개인이 경매를 신청한 경우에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에서 개인이란 대부업체 역시 개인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다시 봅니다. 공매에서 국가기관 또는 지자체가 공매를 신청하면 입주권 승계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그런데 신탁공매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전에 서울대학교에서 공매하는 거 기억나세요?
네네네.
신탁공매.
네.
거기가 강남 3구가 그때 투기과열지구였고, 그래서 그 물건을 낙찰받으면 입주권은 승계가 안 된다, 조심해라, 이런 얘기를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때는 이제 강남 3구였으니까 크게 보지 않았는데 지금은 서울시 전역이기 때문에 경매를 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신탁공매 안 됩니다.
네.
신탁공매 낙찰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낙찰받으면 입주권 나온 줄 알고 들어갔더니 현금 청산되더라. 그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2025년 10월 15일 날 부동산 대책에 관련돼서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서 경매 물건에 대해서 특히 재건축입니다. 재건축이 조합이 설립된 경우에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